여러분 하몽 그 십사 조인가 그 조에 그 고수분들 많아요? 전 잘 몰라가지고. 헤헷 헤헷. 지금까지 하나도 안 잃으셨나요? 너무 많아, 경쟁 상대가. 맞아, 지금은 좀 그래. 어차피 우승은 정해져 있다고. 그렇지 않을까? 아닌가? 사실 전 몰라요. 하, 사람이 많아서 하트 세 개보다는 아, 아. 그러니까 너무 많더라고. 그쵸. 이육삼 명이에요? 진짜 많다. 일, 이 등만 하트, 하트 아닐 텐데? 그게 맞아? <laughs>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헤헤. 안 돼. 저 어떻게 먹어야 되지? 그냥 발악을 잘해보자. 발악을 잘해보자. 아, 이건 좀 아쉽지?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. 뭔가 계획이 있겠지? 무계획이 계획인가? 아무도 알 수 없어. 대형님 반갑습니다. 복만이. 새해에는 복만이를 찾으세요. 감사합니다. 에이, 아니에요. 이게 또 노력이 어, 됐다. 이게 노력하다 보면은 커버 가능합니다.
개안다리. 낙사라니요. 나 완전 잘했는데. 근데 제가 그거랑 안 친하거든요. 하나, 둘, 에? 아, 여기다. 어, 좀 늦게 이렇게 먹어도 되나요, 선생님? 아니, 아니, 난 연습이 그거야. 괜찮아요? 이렇게? 근데 마지막 아까 발악을 못해서 이거를 어 먹었다. 그래도 이거 먹으면 된 거죠. 그래도 이런 느낌으로. 오! 팔공삼! 어? 생각보다 잘했는데요? 재밌게 보셨다면 아, 구독과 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빠몽.